테니스 경기 도중에 화장실을 가는데 화장실 가서 딴짓을 하는 선수들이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남자 테니스 최고 스타 가운데 한 명인 스테파노스 치치파스 이야기인데요. 화장실 코칭이라는 걸 받아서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자, 알렉산더 즈베레프와 치치파스의 신시내티마스터스 준결승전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1세트를 치치파스가 졌는데 끝나자마자 bathroom break를 신청해서 화장실을 갔는데 8분 동안 코트로 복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다 못한 즈베레프가 주심에게 가서 따졌죠. 치치파스가 화장실에 가서 핸드폰 문자로 코칭을 받는다. 이거 제재해야 하는 거 아니냐. 프랑스 오픈에서도 그랬고 출전하는 대회마다 화장실 가는 핑계로 코칭을 받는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심판은 규정상 어쩔 수 없다면서 즈베레프의 항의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경기는 재개됐고 2세트는 치치파스가 이겼어요. 자, 그런데 치치파스가 또 2세트 끝나고 화장실 브레이크를 또 신청한 겁니다. 이번에는 심판이 막았습니다. 못 간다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3세트가 시작이 됐고 결국 역전에 재역전을 거듭한 끝에 즈베레프가 타이브레이크로 몰고 가서 승리를 거두고 결승까지 올랐습니다. 즈베레프는 대회 우승까지 차지를 했죠. 자, 화장실 브레이크가 테니스계 논란의 중심에 선 장면이었습니다. 규정의 애매함을 파고드는 일종의 경기 전략으로 악용되고 있다는 비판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는데요. 치치파스는 아버지의 코치를 받습니다. 경기장 내내 아버지가 휴대폰 문자로 texting을 하는 장면이 실제로 카메라에 여러 차례 잡히기도 했습니다. 일단 규정을 먼저 살펴보면 화장실 브레이크는 5세트 경기는 최대 2번, 3세트 경기는 한 번만 허용을 합니다. 그래서 치치파스가 2세트 끝나고 또 가려는 거는 규정에 의해서 막혔던 것이고요. 그런데 화장실 브레이크의 제한 시간이 좀 애매합니다. Reasonable tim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심판 재량에 의해서 결정될 수 있다고 명시가 되어 있고, 사실 애초에 이 규정 도입 취지가 정말 대소변이 급한 선수들을 배려해서 만든 규정이기 때문에 이걸 칼 자르듯이 3분, 5분 이렇게 정해놓지는 않은 것이죠. 그런데 치치파스를 비롯해서 몇몇 선수들은 실제로 이 규정을 이용해서 불법 코칭을 받는 경우가 적지 않아서요. 이제 이 규정을 손봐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치치파스는 워낙 땀을 많이 흘려서 옷을 갈아입어야 한다, 화장실에서 이렇게 주장했는데 요건 이번 경기에선 설득력이 약간 떨어졌습니다. 2세트 화장실 브레이크를 못 갔을 때 최소한 상의라도 갈아입었어야 하는데 젖은 옷 그대로 3세트를 치렀거든요. 이건 누가 보더라도 화장실 브레이크가 옷 갈아입으러 가는 게 아니었다라는 뜻입니다. 치치파스 입장에서 이 문제를 상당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이 화장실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아버지한테 코칭받는 거는 분명히 규정을 어기는 꼼수이고, 실제로 팬들도 경기장에서 야유를 굉장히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치치파스가 남자 테니스에서 상당히 스타성이 있는 선수고 이런 행동을 계속하면 팬들이 등을 돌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다만 한 가지 치치파스 입장에서 생각해 볼 문제도 있는 것 같습니다. on-court 코칭을 인정하느냐 마느냐 부분, 이건 찬반이 갈릴 수 있는 주제이고요. 사실 어떤 종목이나 감독, 코치, 지도자의 도움을 받으면서 다 경기를 합니다. 하다못해 골프도 캐디가 있고요. 이미 여자 테니스 WTA 투어에서는 on-court 코칭을 공식적으로 허용한 만큼 남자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열린 토론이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도 일단 지금 정해진 규정은 잘 지켜야 합니다. 치치파스. 자, 알렉산더 즈베레프의 우승으로 마무리된 신시내티 마스터스였습니다. 지금 US오픈 개막을 앞두고 결국에는 가장 핫한 선수가 즈베레프가 됐습니다. 도쿄올림픽 금메달에 이어서 신시내티 마스터스 우승, US오픈은 첫째도 둘째도 노박 조코비치의 캘린더 그랜드슬램 달성 여부가 가장 큰 관심인데 이를 저지할 수 있는 후보가 한 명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자, US오픈에서 세계 1위 조코비치의 아성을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일단 자세한 건 드로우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메드베데프와 즈베레프에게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